영세 소상공인의 신용카드 가맹 수수료 부담을 덜기 위한 직불형 정부 구매카드가 출시됐습니다. 김용진 기획재정부 이 차관은 오늘 오전 서울, 서울지방조달청에서 열린 직불형 정부구매 카드 출시 기념식에 이인기 엔에이치농협카드 사장과 이문환 비씨카드 사장으로부터 일 호 직불형 정부 구매카드를 받았습니다. 정부 구매카드란 물품 구입비, 업무 추진비, 여비 등 관서 운영에 필요한 소액 경비 지출에 사용하는 카드를 말합니다. 지금까지 가맹점 수수료율 영 점 팔에서 이 점 오 퍼센트인 신용카드만 발급할 수 있었지만 이날 일 호 발급을 시작으로 수수료율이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낮은 직불카드 사용도 가능하게 됐습니다. 정부는 십이만 개가량 발급된 정부 구매카드를 업무 추진비 카드 중심으로 직불카드 전환을 유도할 방침입니다. 김용진 차관은 직불형 정부 구매카드가 현장에서 원활하게 사용되고 전 부처에 확산할 수 있도록 교육과 홍보를 강화하고 시스템을 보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